메밀전병. 이거 두 개는 얼마예요? 삼천 원. 요거는 얼마예요?
그것도 삼천 원.
수수부꾸미. 수수부꾸미. 요거는 세 개 천 원. 세 개 삼천 원. <laughs> 요거 하나 가져갈게요. 어. 대한민국 오뎅이 제일 맛있는 맛집. <laughs> 자, 보시면, 와, 이 꽃게 보세요. 이렇게 싱싱한 꽃게를. 이게 오뎅은 하나 천 원. <laughs> 자, 얼굴은 안 나옵니다. <laughs> 치킨 맛집, 오뎅 맛집, 메밀전병, 술빵. 그, 그때 김밥 아줌마 왔대요. 가져간 사람. 가져가지고 안 왔어요. 야, 양심이 없다, 그자. <laughs> 자기가 뭐, 김밥을 어, 가져갔으면, 어, 이거 어디서 났지? 기억을 하면, 어, 맨 마지막에 이 오뎅집에서 가져갔을 건데, 그러면 와서, 아이고, 내가 모르고 김밥을 가서 먹었네요. 잘 먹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는데, 그죠? <laughs>
시장을 하면 안 오, 안 오세요.
아, 참. 근데 오늘 왜 시장에 왜 사람들이 없어요? 가게가 왜 문을 닫습니까? 아, 비가 오면 손님 많이 없는가 봐. 아, 멀리서. 여기는 번개시장입니다. 이거 불안하다. 이거 또 내가 요, 요 딱, 딱 놔놔야 되겠다. <laughs> 누가 가져가.
간대요.
오징어, 오뎅 거 제일 많이 거는 게 오, 앞에 있는 거죠. 네. 이 술빵은 하나 얼마예요? 하나 삼천 원. 이거는 색깔이 다르네. 이거는 뭐예요?
보리 옥수수 밀가루.
보리옥수수. 요거는?
흑미 단호박.
아,
보리 옥수수 밀가루 흑미.
이거는?
보리 옥수수 밀가루.
아, 보리, 옥수수, 흑미, 이야, 밀가루. 야, 다양한 게 있네.
맛있어요, 저거.
어, 그러니까요. 옛날에는 진짜 저거 많이 먹었죠. 꽃게가 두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두 마리. 아, 천 원입니다, 진짜. 푸짐합니다. 번개시장. 아, 그렇게 비비고 오는구나, 오뎅을. <laughs> 비법 전수를 받네. <laughs>